일단 주규정이나 주규정을 볼게요. 이게 주규정이에요. 주규정. 주라고 돼 있죠. 예, 법적 분류 규정입니다. 주. 이류에서 다음의 것은 제한다 라고 해서 규정들이 나와요. 이게 바로 주규정이고, 이러한 주규정을 여러분이 공부하시는 거고요. 또 세 가지 법적 규정, 또 하나는 호의 용어라고 그랬죠. 호의 용어는 사 단위 호의 용어, 육 단위는 소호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열 자리까지 뒤에 있는 네 개까지 합쳐서 통계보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공삼공일 활어라고 되어 있죠. 이건 간단하게 되어 있네요. 활어. 이게 바로 호의 용어입니다. 모든 품목은 호의 용어에 따라 분류하면 돼요. 주규정과 호의 용어에 따라 분류하면 됩니다. 주규정이 조금 전에 문제 하나 봤죠. 그게 주고, 호의 용어는 바로 이 물품명입니다. 물품명. 활어. 살아있는 어류는 공삼공일에 분류하면 돼요. 우리가 활어를 수입했다. 많이 합니다. 살아있는 활어. 수입하면 수입신고 진행해야 되잖아요. 또는 수출신고 진행할 때 수입신고 에이치에스 코드 열 자리 집어넣는데 일로 분류하면 돼요. 공삼공일로 시작하면 됩니다. 이걸 클릭하면 또 뜹니다. 활어는 보시면 또 구분되죠. 관상용 피라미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공삼공일 밑에 공삼공일 일이 있죠. 공삼공일 구가 있습니다. 예, 관상용과 그 기타로. 관상용 활어는 또 쪼개져요. 일일 일구로 쪼개지죠. 또 쪼개져서 일일이 일일에 천, 일일에 구천, 즉 피라미드 형식으로 쭉 해서 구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실무적으로 쓰는 건 열 자리 코드입니다. 열 자리 코드를 집어넣어야 적용되는 세율, 세관장 확인 대상 이런 게 다 거기서 확인되고 또 거기에 맞는 절차를 다 밟으셔야 돼요. 그래서 공삼공일, 저희는 공부하는 관세사 시험을 위한 공부는 공삼공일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공삼공일 활어까지. 물론 어떤 경우는 소호 육 단위까지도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육 단위 체계를 적는다든가 이런 문제는 안 나옵니다. 하지만 사 단위 체계를 적는 문제는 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단위 호, 그게 이제 조금 좀 그렇긴 해요. 어, 그 사 단위 호를 암기하는 것 자체가 과연 필요할지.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 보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관, 과연 관세사로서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라는 게 중요한데, 요즘은 사실 인터넷이 워낙 잘 돼 있어가지고요. 굳이 사 단위까지 암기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그래도 관세사라면 품목분류의 전문가죠. 품목분류 전문가입니다. 아, 그렇다면 이 정도 사 단위 호라든가 류 정도는 이게 어디 분류되는지, 여러분이 앉아 계시는 책상, 의자 구십사 류로 갑니다. 의자는 구사공일이고요. 책상은 구사공삼이에요. 여러분이 쓰고 있는 모자 육십오 류로 갑니다. 제가 입고 있는 옷 요거는 육십이 류로 가요. 이렇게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관세사 일이에요.
이제 상담도 많이 합니다. 뭐 차 타고 가다가 또 사무실에서 상담 전화가 와서 뭐를 수입하는데 관세가 어떻게 되나요? 물어보기도 하고 환급액이 어떻게 되나요? 또는 수, 수출입 할 때 에프티에이가 적용되면 세율이 얼마냐? 뭐 태국에서 물건이 수입되는데 협정 적용되면 세율이 어떻게 되나요? 예, 또는 이 품목을 수입하고 싶은데 혹시 세관 확인 대상인지, 즉 요건 확인을 받아야 되는지 통관 전에, 이런 것들을 상담하는 게 주요 일 중에 하나예요. 저희가 하는 일 중에 하나. 그러면 그런 걸 할 때 화주가 세 번을 얘기했을 때 못 알아들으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말도 안 돼요. 예, 바로 즉 류 정도 나오면, 그리고 사 단위 열 자리 코드는 아니더라도 사 단위도 대충 좀 어느 정도 예, 인지가 돼서 쉽게, 즉 신속하게 찾아서 이런 사이트를 찾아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열 자리 코드까지는. 그러니까 사 단위 정도는 하셔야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이유로 공부하실 필요가 있는 거죠. 하나 들어가 볼게요. 열 자리 코드, 그러니까 공삼공일은 사 단위, 앞에 공삼은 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삼공일로 보자면 공삼 류요, 삼류. 삼류는 어류, 갑각류가 분류되고요. 공삼, 또 공삼류가 찢어져서 공삼공일부터 공삼공팔까지 있는데 그 중에 공삼공일은 활어죠. 활어를 또 들어가면 지금 보신 것처럼 관상용 그 밖에 활어 또 찢어집니다. 구분되죠. 그리고 또 일일 들어간 민물, 뭐 비단 이렇게 쭉 나눠지죠. 그래서 이게 바로 우리가 실제로 쓰고 있는 건 열 자리 코드입니다. 그럼 공삼공일일에 구천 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세율이 뜨죠. 연도별 세율도 뜹니다. 에프에이에스 이거 아세안이에요. 에이유 오스트리아, C 캐나다. 이게 다 그 협정 약어들이거든요. 에프유에스 뭔지 아시겠죠? 미국입니다. 미국에서 이게 수입되면 관세가 영 퍼센트예요. 세금은 안 됩니다. 즉, 세, 열 자리 코드를 알아야 이런 게 진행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 세관장 확인 대상이라 뜨죠. 아, 이 품목이 세관장 확인 대상인지 아닌지가 열 자리 코드를 통해서 확인이 돼요. 예, 그, 아, 그럼 이 품목은 어, 굴, 국제적 멸종위기, 요거 사이테스라고 하거든요. 씨아이티이에스라고 돼 있죠. 사이테스. 요거 이제 멸종 위기에 처한 동식물 국제협약입니다. 그래서 동물, 식물 같은 경우는 이 품목이 멸종 위기에 처해 있으면 전 세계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어떤 품목은 불, 예, 거래가 불가능하고요. 어떤 품목들은 또 승인이나 허가받아야 되고 그런 절차를 밟아야 됩니다. 그런 것들도 다 이렇게 세 번과 연계가 돼 있어요.